여러분 안녕하세요. NOGADANG 티비입니다. 어, 즐거운 토요일인데 어, 코로나 때문에 어, 밖에 나와서 약속도 잡지도 못하고 오늘 이렇게 또 예, 저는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자, 오늘 제가 여러분께 전해드릴 영상의 주제는 면접에 대한 팁입니다. 지금 호반건설이 어, 서류 심사가 끝나고 면접 대상자가 발표가 난 걸로 알고 있고요. 대림산업도 곧 이제 어, 면접 대상자가 발표가 날 예정입니다. 삼성그룹도 온라인으로 어, 지금 공채 시즌을 시작을 한다고 뉴스에서 어, 연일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자, 면접을 준비하실 때 이제 뭐 면접을 몇 번 보신 분들은 어, 어떤 식으로 준비해야 될지 나름대로의 팁을 가지고 계시겠지만 면접을 처음 이제 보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면접이기 때문에 과연 어떤 식으로 준비를 해야 될지, 어떤 질문이 나올지에 대한 궁금증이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처음 면접을 보시는 초보 면접자 분들을 위한 몇 가지 팁을 예, 간략하게 짧은 시간 안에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면접에 딱 들어가시면은 보통 뭐 한 명이 들어가실 때도 있고 한 세네 명이 묶어서 들어가실 수도 있는데 보통 나오는 질문 대동소이합니다. 예, 보통 이 면접관들은 질문지를 가지고 들어옵니다. 회사 인사팀에서 각 파트별로 몇 개의 질문들을 뽑아줘요. 물론 그 질문 그대로 하지 않고 조금 꼬우거나 돌려서 할 수는 있지만 일단 기본적으로 첫 번째가 인성에 관련된 질문, 그리고 두 번째가 전공 지식에 관련된 질문, 세 번째가 어, 상황에 대한 대처 능력, 이런 식으로 크게 잡혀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이제 인성에 대한 질문이라고 한다는 것은 보통 이제 그냥 면접관들이 어, 어떤 질문을 통하지 않고 자기가 그냥 느끼는 느낌에 따라서 예, 본인이 어떤 자신만만한 성격이다, 아니면은 뭐 약간 소심한 면이 보인다, 이런 질문을 할 때 나오는 답변의 타이밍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감안을 해서 이제 본인들이 작성을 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전공성, 전공 지식에 대한 부분을 물어봅니다. 근데 이 전공 지식이라는 것이 사실 뭐 질문지가 나와 있는 것도 아니고 대부분 면접관들이 본인이 아는 한도 내에서 질문을 던집니다. 하지만 이 질문이라는 게 뭐 디테일하게 뭐 기술사 시험을 보는 수준의 질문이 나오는 것이 아니라 보통은 토목과를 예를 들었을 때는 토목기사 정도 수준 레벨에서 나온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뭐 교량 공법을 아는 대로 얘기해보고 그 중에 한 가지를 좀 디테일하게 설명을 해보세요 수준이라든가, 또는 뭐 간극 수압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세요. 뭐 이런 식으로 질문이 아주 간략하게 네 명한테 공평하게 가기 때문에 사실 기사 시험, 뭐 토목 기사, 실기 시험을 봤던 문제지를 한 번 더 들춰보시는 수준 내에서 답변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면접에서 가장 예, 가점을 많이 확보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이 위기 상황에 대한 대처 능력입니다. 저희가 흔히 리스크 관리라고 하는 것은 회사 생활을 하시게 되면은 앞으로 십 년, 이십 년 동안 매년마다 듣게 되는 아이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회사라는 것은 이 위기 상황이 왔을 때 어떻게 대처하느냐에 따라서 그 직원에 대한 가치를 많이 부여를 합니다. 아무리 똑똑하다고 하더라도 이 긴급한 상황이 왔을 때 이 대처를 못한다 이러면은 이제 좀 그 직원에 대한 아, 역량이 충분하지 못하구나, 위기 관리, 관리 능력이 뛰어나지 않다라고 평가를 하는 거죠. 보통 저희가 기본적으로 일단 대졸 신입 공채로 입사를 하게 되면 관리자로서 업무를 보게 됩니다. 그렇죠? 일 군이든 이 군이든 건설사에 입사를 하게 되면은 협력업체도 관리해야 되고 현장의 근로자들도 관리를 해야 되고요. 많은 것들을 관리하는 관리자의 포지션이기 때문에 미, 미처 매뉴얼에 나와 있는 상황 이외의 상황이 발생을 했을 때 어떻게 대처하는지를 보는 것이 면접관들이 가장 크게 예, 보고 있는 포인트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러면 대체적으로 어떤 질문이 나오느냐? 질문은 상당히 버라이어티하게 나옵니다. 하지만 대부분이 업무 상황과 관련된 부분이 나오고요. 이것이 꼭 어떤 기술적이거나 전공과 관련된 어떤 테크니컬한 것이 아닌 현 회사에서 흔히 발생할 수 있는 상황에 대한 부분들이 나옵니다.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제가 참여했던 면접관으로 참여했던 면접에서는 다른 면접관님이 이런 질문도 하셨어요. 팀장님이 나에게 어떤 업무 오다를 내리고 내가 이 해답을 가지고 갔을 때 내가 가지고 간 답이 맞고 팀장이 나한테 아니다라고 제시했던 답안이 틀렸을 경우에, 결국은 내가 맞는 답안을 제시했을 경우에 과연 나는 이 팀장에게 어떤 식으로 대처를 할 것인가, 설득을 할 것이냐, 아니면은 팀장의 내 답안이 맞다고 하더라도 팀장의 의도를 따라서 스무스하게 일처리를 끝낼 것이냐. 자, 답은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사실 이것은 사람의 성향에 따라서 업무가 어떠, 어, 대처가 어, 달라지는 부분이죠. 이제 이런 부분들. 그리고 본인이 만약에 또 외국어에 좀 자신이 있다라고 적어 놓으신 분들이 있어요. 본인의 강점은 영어입니다. 그러면은 이런 것들을 영어로 설명을 해보라고 질문이 나오기도 합니다. 예. 그리고 뭐 제이 외국어를 적어 놓으신 분들은 제이 외국어, 자, 사실 최근에 대기업들은 대부분 약간 old generation과 young generation, 오비와 와이비의 어떤 세대 차이 갭이라든가 업무 문화 차이에 대한 갭이 상당히 크다는 것이 어, 현재 회사 입장에서는 가지고 있는 약간 골칫거리 중에 하나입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어, 아까처럼 어, 내 윗사람이 어, 잘못된 어떤 업무 지식을 가지고 나에게 업무 지시를 했을 때 그것을 바로잡아 줄 것이냐 말 것이냐, 요런 컨텐츠를 통해서 어, 질문들이 여러 가지로 꼬여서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부분은 본인이 면접에 들어가시기 전에 아, 나는 어떤 식으로 답변을 해야지 라는 생각을 조금 미리 해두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답은 정확하게 정해져 있는 답은 없어요. 어떤 답안이 나가든 면접관의 성향에 따라서 이 부분이 어, 옳은 답이 될 수 있고 틀린 답이 될 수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면접에 들어갔을 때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것 중에 또 하나는 나를 면접을 보는 이 면접관들의 성향이 어떤 것인지, 어떤 분인지를, 어떤 사람인지를 파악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면접을 보는 사람이 좀 진보적인 성향을 가진 사람이라고 했을 때는 어떻게 내가 어, 와이비, Young Generation, 젊은 세대를 대표하는 그런 발언을 좀 했을 때 가점을 얻을 것이고, 아, 이 사람이 딱 봐도 꼰대다 라고 했을 때는 좀 그 사람이 원하는 입맛에 맞는 답변을 만들어서 줄 수 있는 게 오히려 더 낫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면접에 처음 들어가셔서 내, 나 이외에 다른 면접을 보러 온 후보들이 질문을 받을 때 어떤 질문이 들어오고 이 사람의 성향이 어떤지, 면접을 하는 A, B, C, D 면접관 네 명의 성향이 어떤지를 미리 파악하시는 것도 좋고요. 자, 그리고 면접을 보실 때 가장 면접 합격, 합격 확률이 대기업의 기준에서 합격 확률이 높은 것은 어, 영어로 어떤 상황을 주어졌을 때 영어로 답변을 했을 때 그게 완벽하게 나가면은 제 입장에서 봤을 때는 거의 뭐 백, 예, 최종 면접까지 패스를 하고 입사를 하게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만큼 대기업에서는 최근에 영어에 좀 가점을 많이 두고 있고요. 사실 모든 사람들이 뭐 토익이라든가 뭐 토스 이런 성적은 거의 뭐 레벨을 토스 칠 이상으로 거의 지원을 합니다. 토익도 대부분 구백이 넘고요. 하지만 막상 영어 공인 영어 성적과는 별개로 그 면접 그 자리에서 어떤 상황을 던져줬을 때 영어로 대처하라고 했을 때 나오는 반응들은 천차만별입니다. 거기에서 진짜 영어 실력이 확 갈려버리는 거죠. 예. 실, 실례로 토익이 구백칠십이고 토스가 칠이지만 사실 그 자리에서 제대로 된 발언 한번 못하고 그냥 묵묵부답으로 시간을 보내는 후보자들도 실제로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뭐 영어 성적은 조금 낮지만 그 자리에서 어, 충분하게 어떤 테크니컬한 어휘를 막 fluent하게 쓰지 않아도 상관은 없어요. 예, 자신만만하게 예, 본인이 생각하는 바를 딱 영어로 한마디라도 얘기를 할 수 있다고 하면은 어, 그 직원, 그 직원한테는 가점이 확 몰리는 거죠. 대부분 좀 깊은 인상을 심어주기 위해서는 그렇게 남들과 차별화된 어떤 것들을 던져줄 수 있는 아이템이 하나가 있어야 됩니다. 그 아이템이라고 하는 게 일단 최근에 면접 트렌드에서는 영어가 가장 쉬운 예, 아이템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면접이 어, 이제 시작을 합니다. 그렇죠? 호반도 그렇고 대림산업도 그렇고 지금 얼마 전에 쌍용건설도 지금 아마 접수, 원서 접수를 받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자, 요런 회사들이 이제 면접을 볼 때 대부분 건설회사, 건설회사 기준으로 면접을 볼 때 여러분들이 미리 준비를 하실 때 많은 분들이 좀 전공 쪽에만 너무 시간을 많이 할애를 하시는데 전공은 한 반 정도의 시간만 할애를 하시고 나머지 반은 그 회사의 성향이라든가 그리고 내가 어떤 상황에서 질문을 받았을 때 내가 어떻게 답변을 해야지라고 하는 것들을 머릿속으로 계속 이미지화해서 생각을 해보시는 게 오히려 면접 때 더 큰 도움이 됩니다. 예, 좀 면접 경험이 없으신 분들은 이 면접에 딱 들어가는 순간 말문이 딱 막히는 경험을 하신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으세요. 어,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중에 오픽 시험을 보신 분들 중에 경험을 해보셨겠지만 오픽 시험을 처음 보는 사람들이 점수를 쉽게 따기가 힘든 이유 중에 하나가 처음 경험해보는 그 자리에서 딱 상황이 던져졌을 때 내가 답변을 바로 해야 되는데 머릿속이 새하얘지면서 아무 답변도 내 입에서 나오지가 않습니다. 예, 그것과 똑같은 상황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저 같은 경우는 한 사, 오 년 근무를 하다가 경력 이직을 한다고 면접을 사, 오 년 만에 봤을 때도 이미 뭐 수없이 많은 예, 발주처와의 어떤 미팅이라든가 이런 상황을 많이 겪었음에도 불구하고 새로 취업을 하기 위해서 이직 면접을 볼 때는 또 머릿속에 새하얘지는, 예, 백화되는 그런 현상을 경험을 했었습니다. 예, 그리고 면접을 보고 나서 다리가 풀리고 예, 스타벅스에 앉아서 커피를 두 시간 동안 마셨던 기억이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처음 면접을 접하시는 분들은 이게 생각보다 생각보다 본인이 준비한 것보다 정말 멍한 시간을 경험을 하실 거예요. 그래서 이 멍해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본인이 계속 이미지화를 하면서 트레이닝을 하는 연습을 하시기를 제가 오늘 좀 간곡히 부탁을 드립니다. 어, 면접 자리에서는 결국 최종 예, 승자는 마지막까지 정신줄을 붙잡고 있는 사람이 이긴다. 요게 답입니다. 자, 오늘 면접에 대한 얘기를 말씀을 드렸고요. 예, 제 영상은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이 면접에서 모두 좋은 결과를 가질 수 있도록 제가 열심히 기도하겠습니다.